졸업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처음 이 학원 왔을 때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오게 됐는데 이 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교환학생이라는 기회도 얻게 되고 이 안에서 친구들도 사귀게 되면서 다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활력을 얻게 될 수 있어서 이 학원 다닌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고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영어 어떤 부분이 많이 느셨어요?
어, 기본적으로 영어에 대해서 두려움이 많아서 말하기 전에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라는 두려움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 있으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많이 해소하면서 문법적으로 완벽하지 않더라도 어떻게든 내가 의사소통을 하고 하고 싶다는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외 부분들은 이제 제가 안고 가야 될 숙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중에 교환학생을 나가게 되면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원어민과 대화를 통해서 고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바- 본인에게 박코치 학원이란?
어, 사회에 나가기 위한 쉼터, 그리고 재도약을 삼을 수 있는 충전소 같은 되게 기분 좋은 곳이에요. 여기 친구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되게 정도 많이 쌓고 실력도 많이 얻고 좋은 거 많이 얻고 갑니다. 감사합니다.